매일 공감 연습 문제 128번 6장 감정 조절 ABCDE 이론 실습 직장생활. 인지치료에서는 우리 생각의 결과로 행동과 정서가 상호작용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감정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은 이 자동적인 생각입니다. 자동적인, 근데 이 자동적인 생각이 저도 이거를 탐색을 해보니까 저도 부정적인 인지적 오류와 핵심 신념, 잘못된 역기능적인 신념들이 있더라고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를 찾아내 가지고 합리적으로 변화시키는 이것이 바로 인지치료입니다. 알버트 앨리스가 인지적 행동치료 REBT에서 효과적인 인지치료법 중을 개발했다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비합리적인 생각, 잘못된 생각을 끄집어내서 합리적이고 적응적인 사고로 변화시키는 거. 이것이 바로 인지치료입니다. ABCD 이론이죠. A는 Activating Event, 선행 사건이에요. 어떤 일이 일어난 거. B는 Belief System, 이게 사건에 대한 생각이나 신념. 이게 이제 잘못했을 때 비합리적, rational behavior, belief는 합리적인 생각이고요. IB는 irrational belief, 비합리적 생각. 비합리적 생각을 합리적인 rational belief, RB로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논박을 통해서 하는 인지치료입니다. 결국은 신념에 있어 나타나는 정서적 반응이나 행동의 결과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논박인데, 논박을 이제 오늘서부터 여러분 연습을 좀 할 건데요. 이게 비합리적 생각을 갖다가 논박하는 건데 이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연습을 하면 또 쉽습니다. 네. 효과는 결국은 논박을 하면 긍정적인 정서적 변화와 평온함이 생깁니다. 논박하는 방법이 일단은 사실이냐, 내가 생각이 사실이냐 추측이냐, 사실이냐 추측이냐, 이거를 구분하고요. 2단계는 증거 찾기, 다른 해석 찾기, 현실적 영향 찾기 이런 겁니다. 볼까요? 한번 이제 예시를 볼까요? 업무 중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불안감이 이제 쌓였습니다. 중요한 보고서에서 실수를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는 거 아니? 이 실수 때문에 상사가 나를 무능력하다고 생각할 거야. 나 때문에 회사에 큰 문제가 생길지도 몰라. 이러면서 긴장하고 불안이 되고요. 결과로는 이렇게 긴장하고 불안해하니까 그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요. 또 상사를 대면하는 것이 이제 두려워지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추측과 사실을 구분해서 한번 볼까요? 일단 이 실수 때문에 상사가 나를 무능력하다고 생각할 거야 라는 생각은 사실일까요? 추측일까요? 추측이죠. 추측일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사실은 뭐죠?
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 그 다음에 나는 그동안에 또 잘해온 일도 있지 않냐. 그리고 상사도 이걸 알고 있지 않을까? 이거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질문을 하세요. 상사가 나를 무능하다고 여긴다는 증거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번 실수가 전체 업무를 평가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건가? 그럼 이번 실수 하나가 모든 평가를 바꾸지는 않아. 이렇게 증거 찾기를 하면 결론적으로 아, 이 실수 하나로 내가 지금 저기 상사한테 찍히거나 아니면은 내 업무 평가가 모든 것이 잘못될 거라고 하는 생각이 아니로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다른 해석 찾기. 이게 만약에 아까 생각했던 상사가 나를 알면 나를 갖다가 뭐 아까 뭐라 그랬죠? 내가 무능력하다고 생각하고 회사가 크게 문제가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추측이라면 다른 가능한 이유는 뭘까요? 결국은 다른 해석을 하면은 결국은 누구나 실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수를 개선할 기회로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실수로 인해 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불안감에 쌓이는 것보다 이걸 바로잡고 대처하는 방법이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 상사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실수를 해결하는 내 노력을 더 주의 깊게 볼 가능성이 높아. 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현실적 영향을 찾기, 추측에만 의존하면 기분이 어떻게 돼요? 더 나빠지고 더 불안하고, 예, 초조해지죠. 그다음에 상사와의 관계도 멀어지죠. 사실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편안해져요. 그리고 더 열심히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실수를 자책하며 불안해하면 다음 업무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다음에 필수를 바로잡으려고 노력을 보이면 신뢰를 회복하고 성장할 기회가 생기고. 자, 이렇게 논박을 세 가지, 증거 찾기, 다른 해석 찾기, 그 다음에 바로 조금 전에 했던 현실적 영향 찾기를 하고 나면 효과는 실수에 대해서 지나치게 자책하지 않게 되고 문제 해결에 집중하면서 스스로 능력을 믿을 수 있게 되고 또 이렇게 해서 잘 그 실수에 대해서 대처하고 또 나아가면 상사와의 관계도 더 나아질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팀 프로젝트 아이디어로 A/B 테스트 방안을 제안했는데 동료들이 더 복잡한 방식을 요구하며 비판했다. 잘못된 생각은 내 제안이 거절되면 내 가치는 없다는 뜻이야. 이게 제안이 잘못됐다라는 거하고 존재의 가치가 없다라는 거하고 이 연결되는 거, 이거 자체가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회의에 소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논박, 이제 먼저 추측과 사실을 구분해 봅니다. 내 제안이 거절되면 내 가치는 없다는 뜻, 이게 생각이 사실입니까? 추측입니까?
이건 추측이에요. 그랬던 사실은 뭐죠? 그 동료들은 내 제안에 대해서 비판을 했다. 이게 사실이에요. 근데 내 존재 가치에 대해서는 그 부정한 것은 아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합니다. 동료들의 제안이 비판했다고 해서 나를 전적으로 부정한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나? 아니에요. 제안의 성공 여부가 내 전체적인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해석 한번 찾아볼까요? 내가 단지 추측한 것이라면 다른 가능한 이유는 뭘까? 아마 동료들이 내 제안이 그게 아직 부족하거나 뭐가 좀 더 개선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한 거 아닌가? 그러면 제안을 개선하려고 비판했을 가능성이 높다. 네. 이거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모든 제안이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으니 개선할 기회로 삼을 수 있어. 이렇게 다른 해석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현실적 영향을 찾으면 내 가치를 부정당했다는 생각을 하면 자신감뿐만 아니라 자존감이 떨어지고요. 동료들과 협력하기 어려워집니다. 근데 반대로 피드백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즉 동료들이 비판한 것을 아 그래, 내가 더 내 제안을 갖다가 내가 한 제안을 더 보완해가지고 수정해야 할 필요성이 있구나라고 하면 제안을 더 발전시킬 수 있게 되고 동료들과 더 좋은 관계를 형성할 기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효과가 어떻게 되느냐? 비판을 성장을 위한 피드백으로 받아들여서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고요. 팀원들이 제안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내 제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도 감사한 거죠. 제안을 개선하면 더 창의적이고 발전한 아이디어를 낼 기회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문제 2번, 업무 성과에 대한 상사의 피드백. 상사가 최근 보고서에서 데이터 분석 부분이 미흡하다고 지적했다. 그 다음에 상사가 나를 비난하고 있어. 난 충분히 잘하지 못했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상사와의 관계가 악화됩니다. 상사를 피하게 됩니다. 일단 추측과 사실을 구분하고요. 논박을 해봅니다. 증거 찾기. 상사가 나를 비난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사실일까? 추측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오히려 상사는 업무 개선을 위해서 구체적인 피드백을 주었을 가능성이 더 크다. 질문합니다. 상사가 나를 비난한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나? 증거 없죠. 단순히 개선을 위한 조언일까? 이렇게 질문의 결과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피드백은 비난이 아니다. 왜냐하면 나는 전부 다 추측에 근거해서 한 것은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조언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됩니다. 다른 해석 찾기. 단지 추측한 것이라면 다른 가능한 이유는 뭘까요? 상사는 아마 나의 잠재력을 믿고 더 잘하는 마음에서 피드백을 준 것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오히려 내가 모르는 것을 지적했으니까 내 능력을 성장시킬 기회일 뿐이다. 나를 부정한 것은 아니다. 현실적 영향 찾기. 상사가 나를 비난한다고만 생각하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상사와의 관계도 나빠질 겁니다. 피드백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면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상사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 여러분 어느 걸 선택하시겠어요? 당연히 피드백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논박을 하고 나면 효과가 어떻게 되느냐? 상사의 피드백을 개선의 기회로 삼아 업무 성과를 높일 수 있고요. 피드백을 수용하는 태도를 통해서 관계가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장기적으로는 성장하고요. 이게 중요한 것은 이제 스트레스가 줄어들죠. 그다음에 업무에 집중하게 되고 결국은 효율적으로 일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사람은 이제 자신감을 회복해요. 자존감이 올라가고요. 그다음에 긍정적인 태도를 갖다 유지할 수 있죠. 그다음에 이렇게 이러한 피드백들을 갖다가 건강하게 수용할 수 있으면 업무 프로세스, 업무를 갖다가 개선하는 데 집중할 수 있고요. 그 상사의 지적을 오히려 그 지적한 것을 갖다가 잘 반영해 가지고 새로운 결과물을 보여주면 더 신뢰감을 얻을 수 있겠죠. 이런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이처럼 ABCD 이론을 통해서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 감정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가 있어요. 결국은 합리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걸 꾸준히만 연습하면 건강하고 효율적으로 직장생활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정생활에 대해서, 또 그 다음 시간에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송송이었습니다.